권성동 의원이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필리핀 차관 사업도 오늘 중단됐습니다.
부실부패 우려로 중단된 7천억 원 사업. 기재부가 지원 불가 판정을 내렸지만 권성동 의원의 압력으로 되살아났다는 의혹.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즉시 중단을 명령했습니다. 필리핀 전역에 350개 교량을 짓는 사업. 기재부는 부실부패 가능성을 이유로 지원을 거부했습니다. 과거 비슷한 사업에서도 부실공사, 고가 납품, 쓸모없는 교량 방치까지 문제가 반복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권성동 의원은 직접 기재부 장관을 찾아가 니켈 광산 채굴권 확보를 내세우며 압박했고 기재부와 수출입은행까지 흔들어 결국 죽은 사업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지원을 다시 좀 검토를 해주세요. 대우건설, 삼부토건 등이 여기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
삼부토건. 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필리핀하고 외교를 생각해서 좀 지원하시오. 그리고 기재부하고 수출입은행 지금 필리핀에게 외교적 결례를 범한 거다.
오.
이렇게까지 압박을 합니다.
그러나 반전이 있었습니다. 언론 보도가 터지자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 7천억 원 혈세 낭비를 막겠다며 사업 즉시 중지를 명령한 겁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페이스북에서 무엇보다 다행스러운 점은 사업이 아직 착수되지 않은 단계여서 대외경제협력기금 지원 등의 사업비는 지출되지 않았다는 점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어 7천억 원 규모의 혈세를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않고 부실과 부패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을 사전에 차단했다는 점에 큰 의미가 있다며 언론의 용기에 감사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권성동의 압박과 대통령의 중단 명령. 권성동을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